안녕하세요 여러분, 덕사부입니다. 즐거운 저녁 시간이네요. 저는 지금 뭐 방금 짬뽕 한 그릇 먹고, 자, 오늘은 5 and half 시스템이랑, 한쪽 눈만 감고 칠 수 있는, 뭐 3뱅크, 정말 간단하게 뭐 숫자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딱 봐서 5초 안에 계산해서 딱 치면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저만의 그냥 간단 명료한, 뭐 그런 뭐 그냥 뭐 그런 시스템인데요. 네. 자, 오늘 5 and half를 제가 한번, 뭐 5 and half는 뭐 한 300가지가 넘게 이렇게 알려주는 사람마다 조금씩 달라요. 300가지가 넘게 있는데, 뭐 알려주는 게 뭐 당점도 다 뭐 3단 2팁이냐 3팁이냐부터 해서 막 뭐 여기 숫자가 뭐 여기 10, 20, 30, 40, 뭐 여기부터 뭐 50, 뭐 이렇게 가는 분도 계시고, 자, 뭐 10, 20, 30, 40, 여기까지 그냥 50, 60, 70, 뭐 이렇게 가는 분도 있고, 뭐 되게 많습니다. 저 덕사부만의 여러분들 좀 이해하기 쉽게끔, 제가 원래 이제 레슨할 때 이제 쓰는 그런 방법들, 한 100명, 200명 레슨을 해봤는데, 제가 이렇게 알려줬을 때 그분들이 가장 이해하기가 쉽다 이렇게 하시는 걸 제가 이제 채택을 했어요. 자, 오늘 이제 3뱅에 5 and half랑 그리고 조그만 요렇게 3뱅크 그거를 다룰 건데, 뭐 끝까지 한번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제 수구값 이거 이제 뭐 모르시는 분이 이제 계실까봐, 제 수구가 대충 뭐 이렇게 출발한다 그러면 큐가 어디 있죠? 이쪽 코너에 있네요. 자, 이렇게 출발해요. 여기 코너 여기 출발하면 제 공 그냥 50입니다. 50. 이거는 숫자들은 여러분 조금만 검색해 보시면 아마 뭐 되게 많이 있어요. 5 and half 시스템은 제 공 이렇게 출발하면 자, 50 출발입니다. 자, 50, 장축 60, 여기 70, 80, 90 이제 이렇게 가고, 단축은, 장축은 하나씩 올라가면 여기 45. 자, 여기, 자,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이렇게 칠 거기 때문에 큐가 이렇게 점을 가려야 이 공은 지금 40에 있는 거예요. 50, 45, 40, 35, 30. 그래서 이 5 and all half 시스템은 하프가 뭐죠, 여러분? 반이죠, 반. 내 공이 목적구가 이쪽에 있고 내 공이 이렇게 이쪽에 있을 때 5 and Half 시스템을 쓰십시오. 이쪽으로 가서 5 and half를 쓰시는 분이 계신데 여기 에러가 참 많이 나요. 여기는 나중에 다른 뭐 35와 2분의 1 시스템을 쓰시는 다른 걸 쓰십시오. 5 and all half 시스템은 이쪽에 반에 있을 때만 쓰십시오. 이쪽은 다른 시스템이 훨씬 더 잘 맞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5 and half 여기 센터 30, 자 여기 35, 40, 45, 여기 50, 60, 70, 80, 90인데, 자 일단 제 공 이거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자 목적구 지금 어디 있습니까? 목적구. 자, 목적구 여기 10에 있네요. 10. 10 맞으면 되죠? 10 맞으면 돼. 그래서 이제 이 공을 쳐보세요 그랬더니, 아, 50에서 50 빼기 10은 40이구나. 자, 저기 10, 20, 30, 40. 우리가 이제 40을 향해서 칠 때 큐선이 이 친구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야 돼. 이렇게 쳐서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야 돼. 공이 이렇게 오면 여기 맞겠죠? 여기 40을 여기를 치시는 게 아니에요. 큐선이 여기를 향해야 됩니다. 그래서 40을 치시는데 이거 그냥 쳐보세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죠? 뭐 이렇게 예를 들어 2팁, 3팁 주고 이거 치면 이거 다 깁니다. 길어. 이거 맞네? 제가 너무 잘 쳤네요. 이거 40을 향해서 치면, 예, 그냥 일반적으로 40을 향해서 치시면 길어요. 이거 왜? 이거 왜 길어? 당구가 딱 그럽니다. 지금 제가 이거 왜 기냐고 설명해 드리면, 자, 우리가 이제 자, 당구대 중앙에서 여기 딱 연결했더니 제공 여기 하나 둘 세 칸 35에 있네요. 35에서 0을 향해서 회전을 최대한 많이 주시고 치시면 제자리로 옵니다. 이렇게 제자리로 와요. 여기가 3팁 지점이에요. 3팁 지점. 그래서 목적구가 여기보다 하나 뭐 이렇게 멀리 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5 and half를 정확히 치시려면, 자, 35 기준으로 이 친구가 하나, 둘, 뭐 두 칸 반 내려가 있습니다. 그러면 3팁에서 3시에서 두 칸 반이니까 2시간 반, 뭐 2시간 올려주세요. 2시간 올려주시면 어떻게 되죠? 당점이 이렇게 상단으로 올라가니까 회전이 원쿠션에서 많이 받지 않겠죠. 그래서 부드럽게 툭 치시면 얘는 득점이 그냥 됩니다. 절대로 이 목적구가 여기 35보다 밑에 이렇게 있는데 회전을 다 주시고 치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 아마 두 쿠션으로 그냥 맞을 거예요. 아마 이런 경험 해보셨을 거예요. 5 and half 내가 50에서 10을 맞추기 위해서 40을 쳤는데 이게 왜 안 맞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저도 옛날에 동호인 시절 때 그랬으니까요. 그래갖고 이 친구는 지금 회전이 조금 있어야 득점이 되는구나. 자, 이 친구가 예를 들어 여기 35보다 이렇게 밑에 있어요. 이렇게 40에 있다. 40에.
자, 그러면 50 빼기 40은 답이 뭐죠? 10이네요. 10. 10을 향해서 치시는데 이제 이 친구 뭡니까? 35보다 밑에 있죠? 그러면 3팁 다 주고 치시면 돼요. 3팁 다 주고 10을 향해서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치시면 그냥 맞습니다. 왜? 회전이 많이 살아 있어야 돼요. 35보다 밑에 있으니까. 이게 그냥 뭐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제일 중요한 포인트. 자, 예를 들어 이제 우리가 그래요. 저는 자, 목적구 10, 여기 20, 30, 40. 그 책에 보면 여기가 이제 50으로 돼 있는 뭐 책도 있고, 자, 저는 여기가 그냥 50이라고 하겠습니다. 왜? 50으로. 자, 우리가 아까 한 대로 35에서 자, 여기 3팁 기준, 여기 3팁 기준인데, 자, 여기보다 한 칸 반 밑에 내려가 있죠. 자, 50 빼기 50 뭐예요? 답이 0이죠. 똥창 아닙니다. 0입니다. 저기 첫 번째 포인트. 자, 0을 향해서 치실 건데, 자, 3팁에서 회전 하나 더 주겠습니다. 4팁 주시고 스트로크 이렇게 느리게 치시면 안 돼. 왜? 회전을 많이 주고 벽에 맞으면 맞을수록 2 맞으면 옆으로 이렇게 느릴수록 이렇게 뒤로 자빠져서 공이 옵니다. 그래서 얘는 그냥 시원하게 쳐주시면 여기 50 그냥 딱 옵니다. 네, 50. 그래서 이 친구는 3시간 반 정도 주시고 0을 향해서 약간 좀 시원하게 쳐주시면 얘는 그냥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여기를 50으로 할게요. 왜? 여기 이렇게 50 하면 또 이거 헷갈립니다. 예. 또 우리 또 50대, 60대 영아들, 큰 영아들 헷갈려요. 그냥 아, 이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여기 다섯 칸에 있네. 그러면 이 친구는 지금 뭐라고요? 그냥 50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회전 3, 3시 반, 최대한 많이 주시고, 속도가 느리면 잘하면 흰 공만 맞을 수 있어요. 예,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그냥 시원하게 쳐주십시오. 시원하게. 예, 그러면 그냥 맞습니다. 이게 그냥 중요한 포인트예요. 예, 1, 2, 3 직접 맞히는 이 5 and half는 35대 3팁 다 주고 그냥 치시면 되죠. 자, 지금 목적구 35네요. 내공 50이에요. 그럼 답은 뭐죠? 50 빼기 35는 답이 15. 이때 당점은 저기 뭐예요? 그냥 3시. 3시. 평범하게 그냥 밀어주시면 득점이 그냥 됩니다. 얘는. 자, 이제 뭐 목적구 예를 들어 이렇게 뭐 15에 있습니다. 15. 15 맞으면 되죠. 자, 내공 50이네요. 자, 15 맞으면 되죠. 답이 35죠. 50 빼기 15는 35. 35인데 이때 3팁 다 주면 안 됩니다. 예. 35보다 하나 뭐 한 뭐 두 개 정도 있으니까 뭐예요? 15 맞추기 위해서 우리가 당점을 3시에서 조금 위에 주시고 15를 향해서 치시면 제가 득점이 이렇게 조금만 주시면 득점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회전 만약에 조금 더 들어갔으면 두 쿠션으로, 그쵸, 안 맞아, 이 득점이 지금 안 됐겠죠.
자, 지금 5 and half 1, 2, 3 맞았을 때 20 이렇게 해서 득점하는 방법 말씀드렸어요. 어때요? 간단하죠? 예, 이거 아주 간단합니다. 예. 자, 우리가 1, 2, 3 이제 4쿠션 저기는 제가 이제 이따가 약속이 있어요. 다음 시간에 하고. 자, 오늘 이제 이 5 and half 기초적인 거 구장 가서 이렇게 당점에 이렇게 요거에 따라 저기 어디 떨어지는지 한번 굴려 보십시오. 그러면 제가 설명해 드린 대로 공이 이렇게 다닐 겁니다. 자, 오늘 자 비기. 자, 이제 5 and all half 시스템 뭐예요? 하프 여기 있을 때 이렇게 쓰시고, 자, 이제 내 공이 이렇게 올라왔어. 게임 중에 우리가 이제 이렇게 섰어. 이렇게 섰어. 야, 이거 뭐야? 이렇게 치고 이렇게 치면 되죠. 근데 이거 어떻게 치냐? 뭐 계산이 힘들어요. 5 and half라 하면 여기 30, 여기 25, 여기 한 23인데 10 맞아야 되니까 이게 13으로 이렇게 two tip 주고 쳐야 되나? 이거 주고 쳐야 되나? 이게 안 맞아요, 이러면. 그래서 이 내 수구가 이렇게 올라와 있고 목적구가 이렇게 돼 있다. 막 간단하게 빨리빨리 이제 할 수 있는 방법. 자, 지금 5 and half 아니니까, 예, 제가 그냥 편하게, 자, 여기 한 칸, 두 칸, 네 공, 세 칸에 있네요. 그죠? 세 칸에 있어. 세 칸에 있고, 자, 세 칸, 여러분들 세 칸일 때 무회전으로 어디 쳐야죠? 세 칸, 세 칸이니까 반 나누면 15죠. 15, 여기 15. 무회전으로 15를 부드럽게 툭 굴리면 어떻게 되죠? 코너를 이렇게 갱신이 돌아서 나오겠죠? 무회전으로 15를 부드럽게 이렇게 굴리면 코너를 이렇게 향해서 돌아올 겁니다. 그죠? 입사각 반사각 그대로니까. 자, 내 공이 20에 있어요. 두 칸에 있어. 그럼 반이 얼마예요? 10을 향해서 무회전으로 부드럽게 툭 굴리시면 이 공도 코너를 이렇게 이쁘게 돌아올 겁니다. 그죠? 이렇게 돌아올 거예요. 그쵸? 그럼 이 공이 예를 들어, 자, 제가 좀 설명하기 쉽게 세 칸에 놓겠습니다. 세 칸. 세 칸에 놨어. 자, 이걸 설계해 볼게요. 자, 일단은 내 이 세 칸에 절반을 나누십시오. 그럼 뭐예요? 한 칸 반이죠? 한 칸 반. 여기에요. 여기가 이제 제가 항상 여기를 칠 겁니다. 여기. 자, 여기 기준이에요. 저희는 이 아날로그라, 예, 제가 이거 딱 보기 편하게 여기 딱 15, 여기. 여기를 이제 항상 칠 건데. 자, 공이 예를 들어 이렇게 섰네요. 이렇게. 아, 저걸 갖다 놓으니까 초크가 없네요. 아, 예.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저걸 갖다 놓으니까 제가 발을 초크가 없어. 자, 여기 15가 여기 기준인데, 자, 기준이죠. 근데 이 공이 지금 이렇게 있어요. 자, 일단 절반 나누세요. 공이 섰어. 이렇게 절반 나눠. 자, 내 공이, 아, 세 칸이네. 절반 나눴더니 15야. 여기를 이제 제가 칠 건데, 자, one tip당 1, 2, one tip 주고 여기를 부드럽게 치셨을 때 공이 어디 오냐? 여기 5포인트 옵니다. One tip 여기 옵니다. One tip. 자, 그리고 지금 배치는, 자, one tip당 여기 오죠. Two tip 주면 어디 옵니까? 여기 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공은 two tip 준 상태에서 15를 향해서 치시면 여기 옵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눈 감고 쳐도 얘는 공짜예요. 지금 공짜. 자, two tip 뭡니까? 3시에서 살짝 위 2시. 2시 정도 주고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2시. 하나, 둘, 부드럽게 투. 이게 뭐 공짜죠. 안 봐도 되겠죠? 그래서 one tip 주시고 그냥 믿어 의심치 말고 부드럽게 툭 놓으시면 공짜예요. 그죠? One tip. 자, one tip 여기, two tip 여기. 자, three tip 어디입니까, 여러분들? 자, 여기 이렇게 향해서 오니까 여기 맞겠죠? 그러면 얘는 지금 자, 이렇게 있어요. 자, 30에 아, 절반 나누라겠지? 그럼 15네요. 15에서 3tip 주고 치시면 여기 옵니다. 그래서 이 친구 지금 이렇게 쓰면 3tip 다 주시고 3시 방향 주시고 초크를 향해서 그냥 부드럽게 툭 치시면 공짜입니다. <clears throat>